안녕하세요. 메밀스텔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로마식 가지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. 이 요리는 제가 처음 이태리에 와서 어, 패션학교 다니기 전에 잠깐 이태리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산 적이 있었어요. 그 동네는 밀라노에서 조금 떨어진 세그라떼라는 동네였는데요. 할머니는 로, 로마 분이셨는데 몸이 좀 많이 좋지는 않으셨었어요. 그래서 요리를 자주 하시진 않았는데 그때 옆에서 말도 잘 못하는 저에게 그래도 잘 가르쳐 주셨던 요리 중 하나라서 가끔 생각이 나면 지금도 해먹는 요리랍니다. 굉장히 간단해요. 보시다시피 아까 사온 이 가지를 이렇게 좀 굵직굵직하게 먼저 썰어 볼게요. 자, 그 다음 뭘 할까요? 여러분이 상상하셨을 것처럼 김장하듯이 이렇게 굵은 소금을 조금씩 조금씩 뿌려줍니다. 위에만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말고. 음. 그래서 이렇게 뿌리고 나서는 약간 좀 무거운 걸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저는 한 두 시간? 예, 잠깐 밖에 나갔다가 돌아왔어요. 그래서 지금 한, 한 두 시간만 있으려고 했는데 조금 더 지났네요. <laughs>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보시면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 있죠. 보시다시피 예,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약간 쪼글쪼글 해졌어요. 좀 작거든요. 그래서 약간 물기를 최대한 뺀 가지를 준비해둔 밀가루에 이렇게 잘 발라둡니다. 묻혀서 밀가루가 이렇게 잘 묻도록. 네, 쉽죠? 남아있는 다른 가지도 다 이렇게 묻혀놓습니다. 이렇게 기름을 약간만 두르고 어, 중불에 프라이팬에 달아서 기름을 올리브 오일이나 집에 있는 식용유 쓰셔가지고 조금만 붓고 익고 있죠? 이걸 좀 뒤집어 볼게요. 약간 노릇노릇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으로 타시기는 하지 마시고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.
됐으면 또 한번 뒤집어 볼게요. 노릇노릇하게 돼 있죠. 선호에 따라서 더 크게 쓰셔도 상관없고요. 치즈를 좋아하신다면 더 크게 해서 치즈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불을 살짝 꺼줄게요. 자, 이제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? 짜자잔! 치즈가 잘 녹아서 이렇게 멋지게, 예, 기다리고 있죠? 치즈 좋아하시는 분은 더 넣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취향대로 뭐 후추나 아니면 뭐 다른 거, 저는 파슬리를 조금 뿌려보도록 할게요. 어떠세요? 되게 먹음직스럽게 보이죠? 어, 참고로 제가 아는 지인이 이 올리브 오일을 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. 여기 한국에서도 파는 오일이니까요. 여러분도 혹시 궁금하시다면 예, 한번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적극 추천입니다. 정말 최상의 품질을 <laughs> 자랑하는 오일이니까요. 예, 걱정 말고 한번 드셔보세요. 밑에 있는 주소로 가서 보시면 됩니다.
I know someday
좀 잘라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치즈랑 같이 어, 모짜렐라 치즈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음, 가지의 숙감과 치즈 너무 잘 어울려서 너무 맛있어요.
I'm losing
진짜.
Share with you.